우리 눈 구경하러 나왔어요. 어디 가세요? 아장아장아장 너무 잘 걷네. 눈 위에서도 잘 걸어요. 이제 곧 있으면 14개월인데 눈을 제대로 보는 건 처음이에요. 괜찮아? 어디 자꾸 가? <laughs> 응. 잘 걸어요. 마스크 때문에 눈이 거의 안 보일 것 같아요. 잠깐 내려줄게요. <laughs> 거기 못 올라가요, 지금. 미끄러워요. 원어, 못 올라가요, 지금. 아이고. 흔들어 보고. 미끄럼틀 봐봐. 원호야, 봐봐. 짠. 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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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무서운 거 아닌데. 원호야. 춥다. 이제 들어갈까? 넘어져.